네, 여러분은 오늘 아침 글로벌 증시 브리핑 함께하고 계시고요. 이제 시장에 대한 진단 그리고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와우글로벌 변지현 파트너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파트너님 나오시기 전에 채팅창에서 저희 노노형이라는 별명 새로 생긴 거 아시나요? 네, 아닌 건 아니다라고 딱 정리를 해주셔서 노노형 오늘 더 단칼 단호박일 텐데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아, 오늘 장 시작하고 반전 안 보이면 바로 꺼야겠다 좀 이렇게 오늘 분위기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알고 있습니다.
우선 간밤에 3대 지수가 급락을 했고 반도체주 엔비디아도 하락 전환을 하면서 약세로 마감을 했는데 지금 시장에 이렇게 찬물을 확 끼얹는 요인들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네, <clears throat> 몇 가지 요인이 조금 복합적으로 한 번에 이제 몰리면서 시장이 좀 크게 하락을 한 것 같은데요.
네.
네, 먼저 이제 가장 컸던 게 그 수익성 논란, AI 수익성 논란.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굉장히 숫자상으로는 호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참여자들이 그런 어떤 그 호재가 될 만한 것들보다는 악재가 될 만한 것들에 집중을 했다. 그게 이제 장 시작 후에 수급 시장에서 좀 나타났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연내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 기반영했던 어떤 부분들이 rewinding 되는 그런 부분들.
아, 그쵸. 네.
그래서 FOMC 통화 회의록에서도 우리가 그 전날 발표했던 회의록에서도 알 수 있었듯이 사실 스티브 마이런을 제외하면은 2명 정도만 금리 인하에 그 주장을 했고 나머지는 전부 동결 쪽에 좀 두었었거든요. 그리고 요거와 관련해서 어제 이제 그 리사 쿡 연준 이사 역시 뭐 자산 시장 고평가 뭐 이런 얘기들, 이러한 부분들이 좀 겹쳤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최근 이번 주에 뭐 홈데포도 그렇고 뭐 이베이, 뭐 그 월마트, 그다음에 뭐 이런 소매 관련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했는데 그 내용들 자체가 지금 연말 쇼핑 시즌을 굉장히 좀 안 좋게 보고 있는 내용들을 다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고평가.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영향을 끼쳤다. 그리고 수급 쪽으로는 이제 오늘이죠. 미국이 이제 옵션 만기일인데 옵션 만기를 앞두고 시장을 주도했던 그 빅테크 기술주들의 옵션 거래가 어제 굉장히 활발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떤 포지션용으로 이제 델타 헤지 청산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이 수급 시장에도 좀 영향을 주면서 시장을 억누른 것 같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더욱이 이제 그 어제는 사실 시간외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었어요. 프리장에서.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장 초반에는 2.5% 거의 2.6%까지 갔다가 지금 하락을 한 거기 때문에 체감상으로는 거의 5% 하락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좀 그 낙폭이 컸던 시장이 아니었나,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심리적으로도 낙폭이 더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여기에 저희가 어제 하루만 해도 엔비디아 thank you, 뭐 역시 엔비디아가 엔비디아 했다 이렇게 좀 많이 환호를 했었는데 정말 일희일비하면 안 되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엔비디아의 이 성적표만으로는 AI 버블을 잠재우기에는 조금 부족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걸까요?
실적 발표에서 공개된 어떤 주요 항목들의 숫자들이나 수치 자체는 사실 투자자들이 예상했다시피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쵸, 네.
예, 잘 나왔는데 이제 그 안에서 어떤 매출 채권 부분들의 증가라든지 아니면 중국에 대한 전망치를 그냥 뭐 제로로 보고 있다 이러고 그냥 퉁쳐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는 이건 아닌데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 그리고 며칠 전에도 나왔습니다만 뭐 마이크로소프트와 150억 달러 들여서 앤트로픽에 투자했던 거.
맞아요.
예, 그러면 그리고 나서 이제 앤트로픽은 이 150억 물량과 함께 300억을 다시 애저에 투자를 하고, 그다음에 또 MS는 다시 엔비디아 칩을 사고, 이런 계속해서 순환 구조 부분들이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계속해서 이러한 부분들이 커지게 되면은 이 투자자들이 정말 유기적인 흐름에서 나오는 수요와 어떤 이런 만들어진 어떤 수요를 구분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시장에서 좀 우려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러한 구조는 엔비디아가 MS와 앤트로픽까지의 어떤 그 신용 리스크를 다 떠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어떤 이런 막대한 자본 지출에 상응하는 수익화가 좀 떠받쳐지지 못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뭐 그런 말도 있는데 뭐 이러면 다 죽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아, 오징어 게임 대사처럼.
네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와르르 한 번에 다 무너질 수 있는 구조가 충분히 나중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계속해서 좀 우려스러운 시각으로 좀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안 돼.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닷컴 버블 때를 생각해 보면 그때 이제 주가 차트 그 이 투자 측면에 투자 사이클 측면에서 보면 2000년도가 제일 정점이었어요.
네. 네.
근데 그 당시에도 아직 인터넷 이 산업 투자 사이클, 산업 사이클은 초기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우리 삶에 그 AI라는 게 많이 이 침투가 되지 않았고 초기 시장인 거는 확실하지만, 그거는 이제 산업 사이클 측면에서 그렇고 투자 사이클 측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지금 정점이거나 아니면 그 근처에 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투자 사이클은 더 앞서가니까. 네.
최근에 뭐 공교롭게 손정의 회장이나 <laughs> 피터 틸 같은 3분기에 이제 지분 매각을 전량했다는 이런 부분들이 또 그런 측면에서 보면 다시 좀 고민하게 되는 부분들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엔비디아 매각. 네. 지분 매각. 아, 네. 그럼 투자 사이클이 정점을 찍었다는 시그널이 좀 나오고 있는 걸까?
그 부분은
이런 시각인 건가요?
아직까지 그거를 뭐 명확하게 찍었다 안 찍었다 확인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그런 어떤 산업이 흘러가는 사이클과 결국 우리는 수익을 내야 되잖아요.
심리적으로. 네.
그래서 그런 투자 사이클의 어떤 이거는 항상 매칭돼서 흘러가는 거 아니라는 거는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산업 사이클과 투자 사이클 이 부분을 좀 저희가 분리를 해서 바라보는 게 지금 투자자로서 꼭 필요한 시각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9월 고용 보고서를 저희가 어젯밤에 확인을 했는데 실업률도 4.4%로 상승을 했지만 9월 비농업 고용도 예상치를 거의 뭐 2배 넘게 훌쩍 뛰어넘는 그런 수치가 나오면서 12월 금리 인하는 이제 진짜 뭐 물 건너간 거 아닌가? 근데 이것도 좀 해석이 분분한 것 같아요.
이게 어제 고용보고서를 제가 보면서 이 상당히 애매하게 나왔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말씀하셨다시피 고용도 예상치보다 굉장히 좋게 나왔고 고용자 수도 그다음에 뭐 실업률은 올라갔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사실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그 어떤 어저께 어제 그 고용자 수를 증가를 견인했던 부분들이 뭐 공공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헬스케어 부분이라든지 사실은 경기와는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부분들이 견인을 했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보면 마냥 좋게 나올 수만은 없다. 좋게 나왔다고 볼 수만 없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또 지난달 수치는 또 대폭 하향 조정을 또 해버렸어요.
그쵸.
예, 그래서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좋은 것 같은데 또 안에서 보면 좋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더욱더 파월 의장의 머리를 좀 <laughs> 복잡하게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좀 애매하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것과 관련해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쿡 연준 이사가 뭐 주식, 회사채, 뭐 주택시장, 뭐 여러 가지 자산가치 역사적 평균치보다 높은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좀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을 일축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특히 어제는 또 사모대출 시장도 언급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지난 5년간 뭐 2배 정도가 지금 급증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우리가 봐야 된다.
음.
그래서 지난주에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전까지 사실 연준위원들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 조심성을 얘기할 때 사실 물가만 얘기했었거든요.
그랬죠?
근데 이제 지난주에는 자산 양극화를 새롭게 이제 그런 것들이 나왔었고, 어제는 이제 사모대출 시장 뭐 이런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금리 인하를 하기에 물가뿐만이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다른 변수들까지 나오는 거 보면 쉽지 않겠다, 12월에 금리 인하 뭐 그렇게 좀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좀 더 연준이 난처해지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고 사모대출에 대한 이야기는 요즘 좀 더 여기저기서 많이 언급이 되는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좀 주의를 해야 되나 싶기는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주의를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때 지난번에 나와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이 신용시장 리스크를 보여주고 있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뭐 부도율 상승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CDS 스프레드 확대라든지 뭐 이러한 부분들을 항상 이 모니터링을 하시면서 같이 챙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부도율 상승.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시장이 좀 많이 빠지고 확 차가운 분위기가 들 때마다 계속해서 기사에서도 4월과 결국은 비교를 하게 되더라고요. 관세 이 해방의 날에 보여줬던 시장의 변동성과 비교를 하게 되는데 빅스 지수도 지금 굉장히 급등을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던 간밤 모습이었습니다. 시장에 사실 12월 FOMC까지도 동결 전망이 짙어지고 있다면 거의 한 달 넘게 반전 요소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예, 지금 계속 메타 실적 발표가 이제 기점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시장 심리가 빠르게 악화가 되면서 호재가 아니라 악재에 이제 집중하기 시작했다는 게 사실 가장 큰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시장을 주도했던 기술주들이 직접적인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은 당분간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워낙 비중이 큰 종목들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물론 지금 주가 위치 자체가 언제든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좀 단기적인 조정이 진행이 됐기는 합니다만 이 이후에 시장의 안정세를 찾는다고 하더라도 올 한 해 보여주었던 어떤 기술주들의 그런 어떤 폭발적인 랠리라든지 그런 상승 지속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는 기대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저번에 왜 골드처럼 골드가 한번 3,000 후반대 꺾어졌다가 제가 그 이후에 계속 이제는 그전처럼 올라가는 건 보기 쉽지 않다라고 말씀, 그런 어떤 흐름들이 이제 미국 시장에도 나타날 가능성이 좀 크다고 이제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좀 완화가 된다고 하면 어찌됐든 이런 이 펀더멘탈 요인들이 좀 많이 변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이제 그 뭐 극단적으로 좀 예를 들면 계속해서 고금리, 고물가 이런 것들을 인해서 미국의 소비가 침체되는 어떤 시그널이 나와주고, 혹은 조금 더 극단적으로 가보면 트럼프가 이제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지지율이 지금 너무 많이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일부 관세 철회를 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너무 떨어졌죠. 아, 그래요?
내년에는. 네, 그렇게 된다고 하면 물가 부담이 덜어지면서 연준 입장에서도 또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당위성이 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그런 큰 변수들 이런 것들이 조금 변하면 다시 시장이 좀 좋은 상승 흐름으로 돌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중에 이제 소비에 대한 부분도 나왔는데 지금 저희가 소비와 관련된 기업들 실적을 차례대로 좀 체크를 했는데 그 와중에 그래도 간밤에 웃어준 게 월마트였습니다. 그런데 뭐 월마트 성적표를 뜯어보니까 고소득층도 이제는 월마트로 좀 많이 왔다 이런 내용도 있긴 한데 이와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셨어요?
사실 그게 핵심인데 뭐 월마트 사실 좋지 않게 보죠, 당연히.
네.
네, 월마트라는 기업 자체는 어떤 주가 상승의 동력이 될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말씀하셨다시피 이번 주에 홈데포도 굉장히 안 좋았고요.
맞아요.
네, 그다음에 뭐 이베이, 그다음에 중산층 소비를 좀 대변하는 타겟, 이런 기업들이 계속해서 이 가이던스 전망 자체를 지금 계속해서 안 좋게 보고 있거든요.
타겟. 아, 네.
그리고 그게 연말 쇼핑 시즌 어떤 이 위축으로 좀 이어지고 있고, 그래서 이게 전형적으로 이 고소득층이나 아니면 그 윗단에 있던 이 고객들이 이제는 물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부담을 느껴서 월마트가 사실 좀 이게 싸잖아요. 대규모 이런 정책 때문에.
그게 원래 상징적이죠.
그래서 이 밑으로 내려오고 있다는 거는 전형적으로 미국의 어떤 미국 사회에서 지금 불황형 소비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결국은 미국이라는 나라는 소비가 굉장히 중요한 나라인데 GDP에서 70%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월마트 실적 좋게 나왔다고 기뻐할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런 불황형 소비 패턴을 보인다고 하면 전체적인 어떤 소비 심리가 위축될 수 있다.
네.
그리고 결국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또 경기 위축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안 좋은 시그널이죠, 사실.
아, 이게 불황형 소비 패턴, 그러니까 월마트 하나로 결국은 웃을 수는 없다 이렇게 좀 진단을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일본에 대해서 잠깐만 좀 짚어볼 텐데 엔화가 또 한 번 약세를 강하게 좀 가져갔습니다. 지금 대규모 재정 지출 우려, 사나에 총리가 들어서고 나서 이 분위기가 확실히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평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통화 가치를 이야기를 할 때는 사실 두 가지를 다 봐야 됩니다. 그 자국 내 영향, 그다음에 달러와의 관계성을 두 가지를 다 봐야 되는데, 일단 최근에 계속해서 엔화 약세가 두드러지는 거는 사나에 정권이 들어온 이후에 금리 인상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한 입장을 표명했던 부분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연준의 사실 금리 인하 이 기대감이 급격도로 <laughs> 위축이 되면서 지금 양쪽으로 찢어지는 상황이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서 엔화가 굉장히 158엔까지 어제 이제 갔다가 이제 되돌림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이 사나에 총리 자체가 굉장히 좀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 경제 정책 자체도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재정 지출을 확대하는 쪽으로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당분간의 어떤 엔저 흐름은 이어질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만, 대신에 이제 지난번에 155엔 정도, 6엔 정도 이 가까이 왔을 때 구두 개입이 들어왔었거든요, 정책 당국에서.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언제든지 이제는 이 BOJ라든지 아니면 정책 당국에서 이 실질적인 이 정책 개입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 자체는 지금 조성이 돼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구두 개입으로 일단 먼저 경고를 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엔화가 또 급격하게 다시 되돌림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오늘 금요일장 어떻게 좀 대응을 하면 좋을지 저희 간략하게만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사실 지난 최근 두 번의 조정에서 이런 패턴을 좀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조정은 오전에 나왔다 오후에 바로 회복했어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전날 하락했다가 그 다음날 바로 나왔거든요.
다음 날.
근데 이번에는 지금 장 종가까지 저가로 가고 있고 지금 시간 외에서도 계속해서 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뭐 하루 이틀 만에 회복할 수 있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인다, 이번엔.
그래서 다음 주초까지도 계속해서 하락할 여지를 좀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지수로 보면 나스닥 21,700선 그리고 그 아래까지 하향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떤 자금을 집행하는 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만히 있는 게 좋겠네요. 네.
다음 주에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가만히 있고 저희는 다음 주를 또 기다려보고 다음 주에 또 변지환 파트너 모시겠습니다. 저희 변지환 파트너와 함께 시장 대응하는 방법 02-3490-5049로 전화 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점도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시장에 대한 가장 단호한 시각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변지환 와우글로벌 파트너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